안녕하세요. EA 미션입니다. 간절히 바라면 이루어진다라기보다 간절히 바라는 사람은 뭐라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뭐라도 하다 보면 기회를 만나게 되는 것이죠. 오늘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 11번째는 베데스다의 38년 된 병자 이야기입니다. 예루살렘에 있는 양문 곁에는 베데스다라는 연못이 있습니다. 히브리어로 베이트와 헤세드가 합쳐진 말로 은혜의 집이라는 뜻이죠. 이 베데스다 연못에는 오랜 전설이 있습니다. 그것은 가끔 천사가 내려와 못에 물을 움직이게 하는데 그때 가장 먼저 들어간 사람은 어떤 병에 걸렸든지 낫게 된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그런 초자연적인 일이 있었는지 모르지만 어떤 사람들에게 그것은 유일한 희망입니다. 그래서 베데스다 옆에 있는 5개의 행각에는 다양한 장애인들이 모여들었습니다. 그들 중에 오랜 세월을 일어서지 못했던 하반신 불구가 한 사람 있었습니다. 가끔 물이 움직인다는 소문에 많은 병자들이 앞다퉈 가지만 이 사람은 사력을 다해 기어가도 순서를 얻지 못했네요. 그래도 가진 게 있거나 수완이 좋은 병자들은 사람을 사서 도움을 받는다지만 웬일인지 이 사람을 도와주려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제발 저를 좀 도와주신다면 평생 주인으로 섬기겠습니다. 흥, 더러운 죄인 주제에 낫기를 바란단 말이야. 이 사람이 무슨 죄를 지었는지 몰라도 38년 동안 이 짓을 했으면 좀 불쌍히 봐야 하지 않을까요? 보통 40에 하나 감한 매를 때린다 하거든요. 유대인의 체벌은 40대 이상 때리지 못하고 39까지만 때릴 수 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유대인의 명절이며 안식일입니다. 물이 움직일 것 같은 조짐이 보이자 행각에 모여있는 병자들이 술렁이기 시작합니다. 그도 조금이라도 빨리 기어가려고 몸을 추스리고 있는데 한 낯선 남자가 다가옵니다. 네가 낫고자 하느냐? 38년 된 병자는 이 남자에게 도움을 받을 수 있을까 하는 기대로 대답합니다. 주여, 물이 움직일 때 나를 못에 넣어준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그렇게 최대한 불쌍한 표정과 눈빛으로 그 남자를 바라보는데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그 남자는 무심하게 한마디 던지고 가버립니다. 어? 38년 된 병자는 그 남자가 장난치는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그분의 말이 떨어지는 순간 정말 그는 스스로 일어나서 걸어갈 수 있었습니다. 우리 함께 요한복음 5장 9절에서 15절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 사람이 곧 나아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니라. 유대인들이 병난 사람에게 이르되 안식일인데 네가 자리를 들고 가는 것이 옳지 아니하니라. 대답하되 나를 낫게 한 그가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더라 하니, 그들이 묻되 너에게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한 사람이 누구냐 하되 고침을 받은 사람은 그가 누구인지 알지 못하니 이는 거기 사람이 많으므로 예수께서 이미 피하셨음이라. 그 후에 예수께서 성전에서 그 사람을 만나 이르시되 보라, 네가 나았으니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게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 그 사람이 유대인들에게 가서 자기를 고친 이는 예수라 하니라. 아멘. 어쩌면 이 사람에게 정말 무거운 짐은 하반신 마비라는 장애가 아니라 죄인으로 낙인 찍는 사람들의 시선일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은혜를 구했습니다. 분명 안 되는 것을 알지만 그가 할 수 있는 것은 은혜를 향해 기어가는 것뿐이었습니다. 그 모습을 긍휼의 시선으로 바라보시는 분, 은혜를 받을 수 없는 사람에게 은혜를 주시는 분, 그분의 이름은 예수입니다. 한 걸음 한 걸음 내가 밟는 모든 땅이 천국입니다. 이 다리는 주님의 것입니다. 주님이 가라 하시는 어디든지 가겠습니다. 아멘.